안녕하세요. 이재원 기자입니다. CES 2025가 열리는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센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 행사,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인공지능이 모든 곳에 스며드는, 모든 것을 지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곳 CES의 주최인 CTA의 킨제이 파브리지오 사장이 사전 기자 간담회에서 이번 CES는 모든 영역에 각기 다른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안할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각 영역별로 인공지능 활용법을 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트렌드를 읽을 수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전시를 살펴보는 것에 앞서서 2025년 CES를 지배하는 인공지능의 진화에 대해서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인공지능이 업계의 화두가 된 것은 꽤 오래된 일이죠. 2023년 챗GPT와 생성형 AI의 출시 이후 2024년 CES에서도 이를 도입한 제품과 서비스가 행사를 휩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해가 지나 열린 이번 행사에서도 다시 한번 인공지능이 전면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그때의 인공지능과 지금의 인공지능이 다르고 또 이를 둘러싼 경쟁의 양상과 구도 역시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변화를 제대로 알고 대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24년과 25년의 인공지능은 뭐가 다를까요? 먼저 경쟁의 구도가 바뀌었죠. 2024년 초중반까지만 해도 LLM, SLM, multimodal을 비롯한 AI 기반이 되는 파운데이션 모델의 경쟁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서비스 역시 챗봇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이제 서비스와 제품 경쟁의 시대가 본격 열렸습니다. 범용 서비스가 아니라 각 영역에서 필요한 인공지능 기능들을 고도화하고 적용하기 시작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도 각 분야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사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소개드릴 영역은 바로 AI 에이전트의 등장입니다. 모빌리티, 로보틱스와 같이 특정 산업과 인공지능의 결합은 아니지만요. 생성형 AI를 활용하는 가장 발전된 방법 중 하나인 만큼 AI 에이전트라는 카테고리로 한번 분류해서 보겠습니다.
그럼 AI 에이전트란 뭘까요? 일반적으로는 인간의 행동을 모방하고 인간의 도구를 활용해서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의미합니다. 기존 생성형 AI 도구가 텍스트나 이미지를 비롯한 컨텐츠 생성에 초점을 맞췄다면 AI 에이전트는 문제 해결과 복잡한 작업 실행에 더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세스에 어떠한 AI 에이전트를 적용하나에 따라 생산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운송, 금융, 의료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 기조연설을 맡은 젠슨황 엔비디아 CEO 역시 AI 에이전트는 테크 기업에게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죠. 덕분에 크고 작은 기업들이 지난해부터 이 AI 에이전트를 활용한 제품과 서비스를 구축하기 시작했고요. CES에서도 매력적인 다양한 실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한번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들이 등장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입니다. 빅테크 가운데 가장 빠르게 AI 에이전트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은 최근에 자사 인공지능 모델 제미나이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제미나이 2.0을 공개했는데요. 순다 피차이 CEO는 이를 공개하는 자리에서 유니버설 어시스턴트, 즉 범용 조수라는 구글의 비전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됐다고 얘기했죠.
이런 비전은 2024년 11월 구글의 실수로 공개된 프로젝트 자비스에서도 엿볼 수 있는데요. 당시 구글 크롬 웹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의 형식으로 잠시 노출된 자비스는 구글의 LLM, 제미나이를 기반으로 작동하고요. 당신의 웹서핑을 돕는 동반자라고 소개됐습니다. AI가 제품 서치와 구매, 항공편 예약까지 모든 것을 처리해준다는 설명도 함께 있었고요. 그래서 굳이 표현하자면 구글의 주요 플랫폼인 크롬 브라우저에서 작동하는 웹서핑 AI 에이전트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간단한 기능 같아 보이지만 이는 구글의 큰 그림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인터넷 브라우저 점유율 절반이 넘는 구글의 크롬에 이같이 AI 에이전트가 탑재되면 모든 웹사이트에서도 이 자비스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AI 에이전트를 탑재하게 되겠죠. 그럼 자비스는 이 AI 에이전트를 하위 에이전트로 부리면서 자신은 슈퍼 에이전트가 되어 다시 한번 거대한 AI 에이전트 플랫폼을 지배하게 되겠죠. 이런 비전은 자비스의 노출보다도 앞선 2024년 7월에 구글이 공개한 오픈소스 AI 플랫폼 프로젝트 오스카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손쉽게 AI 에이전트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인데요. 이를 통해서 개발자들은 개발하는 소프트웨어에 적합한 AI 에이전트를 구축하고 자연어로 대화하면서 디버깅을 하거나 수정을 요청할 수 있게 되죠. 결국 개발자들은 구글의 생태계 안에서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구글의 자비스는 온라인의 말단까지 손길을 뻗는 강력한 마스터 에이전트가 되려는 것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특정 영역에만 활용되는 AI 에이전트는 아니지만 지금의 구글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포털이자 플랫폼이듯 AI 에이전트 시대에도 범용의 AI 에이전트를 구축하는 플랫폼이 되겠다는 구상인 것입니다. 구글은 이번 CES에서는 이런 구상을 이전처럼 큰 별도의 공간을 꾸리지 않고 초대된 손님을 대상으로만 공개했습니다. CES 2024에서는 전시관에 스마트폰을 잔뜩 깔아놓고 다양한 생성형 AI 기반 도구들을 즐길 수 있게 했던 것과는 다른 면모인데요. AI 에이전트의 경우 아직 대중에게 보여줄 것이 많지 않다는 판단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이 B2B 솔루션 형태인 만큼 실제 체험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이란 전망입니다. 사실 이같이 고객들이 손쉽게 AI 에이전트를 제작할 수 있도록 돕는 AI 에이전트 스튜디오 경쟁은 이미 꽤 불이 붙은 상태인데요. 구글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코파일럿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 오픈AI 역시 2025년 1분기 내에 자체 AI 에이전트 API인 오퍼레이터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글과 오픈AI의 추격자로 꼽히는 앤트로픽 역시 클로드 3.5의 새로운 기능으로 사람의 컴퓨터 이용 패턴을 모방하는 AI 에이전트, 컴퓨터 유즈를 선보이기도 했고요. 이처럼 AI 에이전트는 2025년 AI 전쟁의 격전지가 될 전망입니다. AI 에이전트를 활용한 업무 자동화에 집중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바로 삼성 SDS인데요. AI 에이전트를 이용한 기업의 하이퍼 오토메이션이라는 주제로 패브릭스, 브리티 코파일럿, 브리티 오토메이션 등 세 가지 AI 서비스를 들고 나왔습니다.
삼성 SDS는 이전부터 생성형 AI를 활용한 업무 자동화, 생산성 향상에 집중해왔는데요. 이번 CES에서도 전년도 대비 2배 넓은 공간에 개별 전시관을 꾸려 삼성 SDS의 서비스와 이를 통한 기업의 하이퍼 오토메이션 여정에 대해서 보여줬습니다. 우선 각 제품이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패브릭스입니다. 패브릭스는 기업의 생성형 AI 도입에 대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종합 선물 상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다양한 데이터와 지식 자산은 물론 ERP, SCM과 같은 기존의 업무 시스템을 생성형 AI와 안전하게 연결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클라우드 기반의 기업용 생성형 AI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규모와 관계없이 LLM을 업무에 도입했거나 또 도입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보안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외부의 LLM을 활용하는 것을 원하고 있죠. 쉽지 않은 조건이지만 패브릭스를 통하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우선 패브릭스에서는 클라우드 형태로 삼성 SDS의 자체 LLM은 물론이고 라마, 챗GPT를 비롯해 업무의 강점을 보이는 LLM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용자는 업무에 필요한 데이터만 입력해서 업무를 진행하면 되죠. 이때 업로드되는 모든 데이터에 대한 관리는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키워드 필터링 기능이나 사용자 권한 관리와 같은 보안 체계를 통해 강력하게 보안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삼성 SDS는 패브릭스 플랫폼 위에서 고객이 직접 AI 에이전트를 생성할 수 있는 에이전트 스튜디오와 생성된 에이전트끼리 또다시 스스로 소통하며 해결책을 제시하는 멀티 에이전트 기능도 소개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인데요. 미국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진출에 대해 조사한다고 해보겠습니다. 패브릭스 입력창에 미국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조사라고 입력하기만 하면 그때부터 리더 에이전트가 각 역할을 맡은 하위 에이전트들에게 끊임없이 명령을 내리면서 관련 기사를 찾고 매출 자료를 찾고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보고서를 완성합니다. 실제 시연 과정을 봐도 리더 에이전트가 하위 에이전트에게 판매량을 테이블로 정리해서 주세요, 분석을 수행해서 주세요 와 같은 명령을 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브리티 코파일럿은 메일, 메신저, 미팅, 문서 관리를 지원하는 삼성 SDS의 업무 협업 솔루션 브리티웍스에 생성형 AI를 결합한 서비스인데요. 생성형 AI 덕분에 영상회의 중 발표자의 음성을 인식해 한국어, 영어 실시간 자막이 가능하고요. 또 13개 언어로 번역까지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회의를 잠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Xin chào, tôi cảm ơn các bạn đã tham dự cuộc họp hôm nay.
또 전체 회의록은 물론 이를 활용한 액션 아이템 도출, 대화 요약, 메일 초안 작성과 같은 다양한 업무를 효율화하는 시스템이죠. 삼성 SDS는 여기에 퍼스널 에이전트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퍼스널 에이전트는 개인별 업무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요 일정 브리핑, 우선순위에 따른 할 일 추천과 같은 개인 비서 역할을 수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나를 대신해서 사내에서 소통해주는 기능까지 있어서 진짜 개인화한 에이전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나의 업무 데이터를 바탕으로 퍼스널 에이전트가 맡을 역할을 입력하고 나의 에이전트가 답변할 수 있는 허용 범위를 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누가 나한테 메신저로 말을 걸면 제가 답변해줄 수 있는 키워드가 출력이 되고 이를 클릭하면 마치 제가 설명하듯이 답변이 전달이 되죠. 우리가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뭐 정말 간단한 문제인데도 그 사람만 알고 있어서 사소하지만 꼭 물어보게 되는 일이 있죠. 이런 부분들을 자동화한다면 업무 효율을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장한 브리티 오토메이션은 RPA, BPA를 비롯한 업무 프로세스 자동화 솔루션에 생성형 AI 서비스를 결합해 복잡한 기업 업무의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는 하이퍼오토메이션 솔루션입니다.
기존에는 자동화, 효율화할 수 있었던 영역이 명확한 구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메일 초안 작성처럼 정형화한 업무나 회의록 요약처럼 프로세스가 정해져 있는 반복 업무 위주로 자동화를 했다면 브리티 오토메이션은 LLM의 개입을 통해 단순 업무 자동화로는 할 수 없었던 번역이나 작문과 같은 영역까지 자동화하고 보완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동화한 프로세스를 한번 만들어두면 다른 업무에도 마치 레고를 조립하듯이 drag and drop 방식으로 가져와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앞서 예시로 들었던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 프로세스에 대입을 해보면요. 패브릭스에서는 AI 에이전트가 자료를 찾아서 시장 조사를 하고 보고서를 작성해준다면 브리티 오토메이션은 출시 예정 국가의 통신 규제와 관련된 업무를 진행해줍니다. 에이전트가 해당 국가의 정부 홈페이지를 찾아서 규제와 법령을 모니터링하고요. 혹시나 변경 사항이 있으면 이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사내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해주는 것이죠.
사실 이곳 삼성 SDS의 부스는 저희가 지난해에도 찾아서 주의 깊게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당시보다도 더 발전된 성능과 기능으로 하이퍼 오토메이션에 진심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다양한 영역에서 에이전트가 등장할 올해 업무 영역에서만큼은 삼성 SDS의 이 같은 AI 에이전트 전략이 주목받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띄는 AI 에이전트의 도입 영역은 바로 가정, 즉 스마트홈 솔루션입니다. 소비자 가전 행사인 CES답게 다양한 기업들이 개별 가전 제품에 AI를 탑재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이들을 연결하고 유기적으로 작동하도록 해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때도 고객 경험의 키가 되는 것이 바로 AI 에이전트입니다. 이용자의 개입 없이도 가정의 수많은 일들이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용자의 행동 패턴을 철저하게 학습한 수많은 변수에도 이용자처럼 생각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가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역시나 스마트홈 솔루션, 스마트홈 AI 에이전트와 관련해 눈에 띄는 기업은 알렉사를 보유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이번에도 CES에 별도의 전시관을 꾸리고 자사의 AI 비서 알렉사를 탑재한 다양한 스마트홈 디바이스와 에이전트화한 알렉사의 기능을 선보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마치 가구회사의 쇼룸처럼 꾸며 스마트홈 디바이스 그리고 AI 에이전트와 함께하는 생활을 체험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같이 에이전트화한 알렉사는 음성 비서나 생성형 AI 도구와는 명확한 차별점이 있다고 강조하는데요. 바로 단순한 대화가 아닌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아마존의 앤디 제시 CEO는 가정용 AI 에이전트는 질문에 답하고 데이터를 요약하고 집계하는 기능보다는 실제 행동을 적극적으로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그의 말처럼 AI 에이전트도 투입되는 영역 그리고 업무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야 한다는 의견은 AI 에이전트 경쟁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아마존이 알렉사를 에이전트화하는 속도가 늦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 제품 발표와 업그레이드가 늦어지면서 계속해서 아마존의 AI 능력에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에서 보여준 것처럼 아마존이 오랜 시간 준비를 해왔고 또 알렉사가 탑재된 수억 대에 달하는 기기를 이미 보급한 만큼 말한 대로 행동 중심의 AI 에이전트 개발에 성공한다면 파급력이 상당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또 아마존 외에도 이번 CES는 삼성전자와 LG전자 모두 AI 홈을 테마로 다양한 전략을 공개하면서 이 같은 스마트홈 AI 에이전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냉장고, 세탁기 등의 터치스크린을 배치해서 AI와 사용자가 소통하는 방식으로 에이전트를 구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오늘은 CES 2025 현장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거대한 기술의 흐름인 AI 에이전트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처음 AI 에이전트의 개념을 접했을 때에는 영화에서나 나오는 기술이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해가 갈수록 빨라지는 tech 기업들의 발전 속도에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업무 혁신, 삶의 혁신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현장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